제가 금년에 주로 성탄절기를 보내면서 많이 묵상하고 생각했던 것은 구유입니다. 구유. 우리 교회도 입구에 보면 이 들어오실 때 보면 바깥에 예배 안내판에 보면 구유가 하나 있고, 또 들어서면 현관에 들어서면 입구에 또 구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도 제가 구유를 주제로 사도행전의 말씀을 같이 나누었었고, 오늘도 제가 제목을 구유는 어디에 있는가? 특히 성탄의 구유, 아기 예수의 구유가 있는 곳은 어딘가? 도대체 그 구유는 무엇이 구유인가? 그런 것들을 오늘 잠깐 함께 묵상하면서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은 먹을 것이 굉장히 풍성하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 젊은이들은 잘 모르지만 우리 어릴 때 생각하면 이게 사탕이라는 게 굉장히 귀했잖아요. 이게 단맛이라는 게 귀했고, 그래서 그냥 구멍가게에 가서 지금 보면 불량식품 비슷한 건데 그걸 먹어도 그렇게 맛있었어요. 네. 그런데 지금 요즘 우리나라 이 빵집 유행이라, 예? 저 옛골 골짜기 안에 빵 선생이라고 하는 유명한 빵 카페가 있어요. 요 건너가시면 시흥사거리에서 그 모서리 쪽에 보면 강남에서 우리나라에서 또 유명한 무슨 호 빵집이 또 거기 또 엄청나게 커요. 주차장부터 해가지고 매장도 엄청 커요. 예. 곳곳에 빵집이고 그 빵들이 얼마나 맛있어요. 그런데도 이제 입이 고급이 되고 좋은 것을 먹는데 길들여져 가지고 그걸 먹으면서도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감탄을 못하는 거예요. 감동이 없어. 그러니까 그렇게 좋은 걸 먹고 그렇게 맛있는 걸 먹어도 감동이 없어. 저는 어릴 때 저희 아버님이 고아원에 좀 이렇게 친구가 고아원을 하셔가지고 가서 조금씩 돕기도 하고 따라가서 그러기도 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가끔 고아원을 통해서 미국에서 들어온 구제품이 저희 집에 왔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초콜릿도 먹어보고 사탕도 먹어보고 이렇게 주스 같은 것도 그 호도 맛 나는 주스가 그때 굉장히 귀했는데 호도 맛이 나는 주스가 있었어요. 그거 들어오는 날은 아주 맛이 신났어요. 그것도 타서 먹어보고 이제 그랬는데, 그때는 막 그런 그 새로운 어떤 그 캔디 같은 거 하나 딱 오면 뭐 특히 이제 그 젤리 종류 이런 거, 이야, 그거 하나를 먹고 식구들이 다 앉아가지고 감동하고 감탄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완전히 크리스마스야. 사탕 하나 때문에. 그렇게 감동을 했어요. 근데 지금 봐요. 그렇게 맛있는 과자들, 뭐 캔디를 비롯해서 오만 빵들이 다 있는데 그냥 그렇게 지금 옛날 기준으로 되면 그게 지금 얼마나 맛있는 거예요, 그게. 세상 어디 내놔도 안 빠지는 맛을 가진 케이크나 빵이나 이런 캔디나 이런 걸 먹으면서 이건 이러니, 이건 저러니, 이건 식감이 이러니, 이건 뭐 조금 단맛이 너무 많으니 적으니, 이건 신맛이 많으니 적으니, 별별 말이 많아. 아무리 맛있는 걸 줘도 감동을 안 해. 분명히 음식은 더 좋아졌고 과자는 더 맛있어졌고 모든 먹는 먹거리들은 더 굉장히 고퀄리티가 됐는데도 그 음식을 먹으면서 야, 너무 맛있다, 너무 맛이 신기하다, 야, 어떻게 이런 맛이 나오냐, 감동을 안 해. 여러분, 이게 지금 음식이 문제예요? 내 마음의 문제예요? 우리 마음의 문제예요. 우리 마음의 문제라고. 우리가 지금 먹는 걸 아프리카 가져가가지고 그 아이들한테 줘봐요. 우리가 어릴 때처럼 감동을 할 거야. 막 신이 나가지고 그거 하나 들고 그냥 동네 아이들 다니면서 쪽쪽 빨아먹도록 이렇게 또 온 동네 사탕 하나 가지고. 예? 요즘 아이들은 기절을 하겠지만 저희들은 진짜 그랬어요. 예? 그 막대기 달린 사탕 하나 희한한 게 있으면 하나 쪽 빨아먹고 너도 안 빨아먹어. <laughs> 너도 안 빨아. 온 동네 아이들 그걸로 잔치했다니까. 그리고 야, 진짜 맛있다. 야, 정말 한 번만 더요. <laughs> 빨아먹어보자 이러고. 그럼 또 안 해. 그리고 그런데 우리 지금 먹는 거 아프리카 가져가 봐요. 애들 졸도하지. 너무 맛있어가지고. 지금 한류가 지금 세계를 뒤흔들고 있는데 이게 K-푸드래 이게. 이야, K 캔디 뭐 그런. 얼마나 아이들이 감동하겠어요. 근데 우리나라 아이들은, 우리는 감동을 하는. 이거는요, 우리 어떤 삶의 조건이나 여건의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의 문제가 있다니까요. 우리 마음이 삭막하고 우리 마음이 각박하고 우리 마음이 교만하고 우리 마음이 너무 오만한 거야. 워낙 맛있는 걸 많이 먹고 좋은 거 많이 해보고 뭐 별별 거 다 가져보고 하다 보니까 이제 남은 거는 감사와 기쁨과 감동과 감격이 아니고 지적하고 불평하고 비판하고 비평하고 이런 것만 잔뜩 남아가지고, 예?
제가 이제 뭐 이번에 집에 있는 시간이 좀 길어가지고 텔레비 보니까 뭐 별별 먹방이 다 있더만, 우리나라에 뭐 대단한 셰프들이 전 세계를 다니면서 뭐 길거리 푸드 해가지고 또, 근데 제가 그걸 보면서 느낀 게 하나 있어요. 여러분, 다른 나라 길거리 음식이, 동남아 길거리 음식이 맛있어봐야 얼마나 맛있겠어요? 예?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보자고요. 동남아 길거리에서 파는, 예? 우리나라 먹자 골목 길거리에서 파는 음식이 맛있어봐야 지가 얼마나 맛있겠냐고. 근데 그걸 다 중계를 해요. 그것도 막 그 비싼 돈 들여가 스태프들이 따라가가지고 카메라에 막 줌인 해가지고 막 그릇도 비추고 입에 들어가는 것도 비추고 씹는 것도 비추고, 이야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한번 더 오고 싶다 그러고 막 그러면서 광고를 해대요. 그러면 또 이제 아이들이 그걸 받아 적어. 내가 베트남 가면 저기는 반드시 가리라, 태국 가면 저 야시장은 반드시 가리라 그러고 적어놓고 또 이제 이 난리법석을 떨어. 이게 마음이 하여튼 우리 마음속에 뭔가 감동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그런 마음의 여백이 없어. 그냥 너무 많이 가져봤어. 너무 많이 누려봤고 너무 많이 즐겨봤고 너무 많이 먹어봤어요. 그러니까 마음속에 꽉 차 있는 게 뭐냐면 다 지적하고 비판하고 비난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남은 게 그거밖에 없어. 그냥 그게 마음에 꽉 찬 게 그거야. 갈급함이 없으니까, 간절함이 없으니까. 예? 어릴 때 껌만 한번 씹어봐도 그 껌의 단맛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그 껌 하나가 씹던 것도 씹고 씹던 것도 씹고 단맛이 떨어지고 껌이 너덜너덜 할 때까지 벽에 붙였다가 떼서 심고 상 밑에 붙였다가 떼서 심고 그러면서 살아도 즐거웠고 씹을 때마다 감사했어요. 그런 간절함이 있고 주어진 것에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의 여백이 있었는데 지금은 없는 거예요. 문제는 내 마음의 상태라는 거지. 오늘 본문을 보세요. 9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9절, 요한복음 1장 9절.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참 빛, 빛이 있었대. 이 빛은 예수님이죠, 그죠? 예수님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건데, 자, 그 다음 근데 문제가 있어요. 빛이 있었대. 빛이 예수님이 있었대요. 언제부터? 창세부터 있었대. 그런데 11절, 10절 시작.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여. 예수님이 첫 번 크리스마스 2000년 전에 베들레헴에 탄생하시기만 한 게 아니고 그 이전에 이미 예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 다양한 모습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세상과 함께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걸 우리는 어떻다고요? 그를 알지 못해요.
예수님을 몰라. 그 아름다운 자연을 보고도 모르고, 계절의 변화의 아름다움을 보고도 모르고, 별의 하늘에 반짝이는 밤의 별빛을 보고도 몰라. 기껏 해봐 예수님을 어디 와서 알아봐요? 예배당 와서 예배 안 드리는 1시간 정도는, 아, 내가 예수님을 믿어야지, 예수님을 내가 아나? 뭐 그러면서 예수님 생각 잠깐 하고, 그 다음 또 몰라. 다 잊어버려. 몰라. 이게 어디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문제가 있다니까요. 우리가 마음을 열고, 믿음의 마음을 열고 영의 눈을 열고 보면 세상 천지에 예수님의 흔적이고 예수님의 자국이고 예수님의 숨결이에요. 우리가 애니미즘이라고 하는 것, 정령숭배, 범신론을 믿는 건 아니지만 그들이 신이라는 게 아니라 뭐 나무마다 요정이 있다는 게 아니라 나무를 보면서 꽃을 보면서 풀을 보면서 길거리를 보면서 산을 보면서 바다를 보면서 구름을 보면서 하늘을 보면서 주님을 느낄 줄 알고 주님을 볼 줄 알고 주님을 경험할 줄 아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우리 마음이 예수님의 구유가 되는 거예요. 구유는 딴 데 있는 게 아니에요. 베들레헴에 거기 있는 게 아니고, 예? 내 마음이 주님을 모실 만큼 주님을 모실 수 있는 헛된 것들을 비워내고 거기에 주님을 모실 수 있는 여백이 있어야, 그래야 내 마음이 구유가 되는 거예요. 11절 읽어보실까요? 11절. 자기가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어요. 그 예수님이 와도 본 척도 안 한대. 본 척도. 예. 오늘은 제가 설교를 길게 할 여유가 없어서 제가 더 깊이 못 들어가 보는데, 제 원고에는 이런 문장이 있어요. 예수님이 계셔도 못 알아보고 예수님이 오셔도 맞아들이지를 않고, 교회를 다녀도 예수님을 못 알아보고 예배를 드려도 예수님 말이 귀에 안 들어오고, 찬양을 하면서도 예수님 못 알아보고, 예수님 말씀은 해도 듣고도 말귀를 못 알아듣고, 이게 우리 마음의 상태라. 왜 그러냐 하면 로마서 1장에 보면 우리 마음에 꽉 차 있는 게 뭐라고 말씀하느냐 하면, 로마서 1장에 불의, 추악, 탐욕, 악독, 수군수군, 비방, 배신, 무정, 무자비, 미움, 분노, 질투, 이런 것들이 우리 마음속에 꽉 차 있대요. 그걸 마음에 가지고는 예수님을 볼 수도 들을 수도 느낄 수도 만날 수도 없는 거예요.
근데 감사하게도 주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그 주님을 우리가 내 마음으로 모셔드리면 그 빛 대신 주님이 내 마음에 있는 모든 어두운 그림자들을 다 물리쳐 주시고 몰아내 주시고 사라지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방법은 빛 대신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셔드려야 되는 거예요. 근데 세상 것을 잔뜩 채워가지고 마음에 주님을 모실 만한 공간, 여백이 없어. 마음의 중심에 모시는 거는 고사하고, 뭐 귀퉁이라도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야 뭔가 일이 일어나는데, 빛 대신 주님이 마음에 들어와야 내 마음의 미움도 제거하고 욕망도 제거하고 욕심도 제거하고 배신도 제거하고 의심도 제거하고 불순종, 불평, 원망 뭐 이런 것도 이거 좀 정리가 되고 이렇게 되는데, 내 마음에 헛된 것, 어리석은 것들만 잔뜩 넣어가지고 기도하니까 기도 자체가 어리석음이야. 헛된 것을 구하는 기도하고, 헛된 것을 구하는 예배를 드리고, 헛된 것을 구하는 경배를 드리고, 헛된 것을 구하는 찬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거지. 이렇게 되면 크리스마스는 어떻게 됩니까? 1년 52주 가운데 그냥 기념일로 하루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이 시간 우리 마음이 주님을 온전히 모셔드리는, 빛 대신 주님을 모셔드려서 어두움을 몰아내고 온전히 주님을 모셔드리는 구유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이 자리에서 아멘한다고 될 일은 아니라는 것 정도는 여러분들도 아시죠? 이거는 치열한 영적인 싸움이에요. 정말 어떻게 보면 지난한 인내를 가지고 기도하며 인내를 가지고 말씀으로 나를 쳐 복종시키는 그런 치열하고도 지난한 영적인 싸움이라고 얘기해요. 여기에서 한 발 물러서면 그냥 훅 꼬꾸라지는 거예요. 승기를 잡았을 때 힘들어도 피가 흘러도 계속 밀어붙여서 우리 마음이 온전히 주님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그래서 우리가 좋아하는 성령의 충만한 상태를 만들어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말구유에 태어나신 것이 첫 번째 크리스마스라면 내 마음에 태어나는 것은 두 번째 크리스마스. 그죠? 그러면 이거 끝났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14절에 뭐라 그러냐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구절을 여러분들, 이 구절을 사실 이게 좀 길게 설명을 해야 될 구절이에요. 말씀이 육신이 됐다는 게 말씀이신 하나님이 말만 하면 되는데 직접 몸을 입고 왔다 이 소리인데, 그러면 말씀이 육신을 입고 몸을 입고 오신 것이 베들레헴 2000년 전에 베들레헴 마구간에 탄생하신 사건이에요. 그렇죠? 그걸 우리는 성육신이라고 그러고 예수님이 말씀이 육화되었다 그러고 영어로 incarnation이라고 그래요. 그럼 그걸로 끝나냐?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첫 번 크리스마스를 통해서 말씀이신 주님이 육화되었다면 그 말씀이신 예수님이신 그 말씀을 내가 마음에 받아들여서 내 마음이 예수님의 구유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말씀이 나에게 들어왔으면, 그 예수의 영이 나에게 들어왔으면 내 몸을 통해서 그 말씀을 육화시켜야 된다는 거지. 예수님이 말씀이신 예수님이 육화된 것처럼 우리는 그 말씀을 받아서 내 몸으로 그 말씀을 육화시켜야 되는 거예요. 말이 어렵지. 이게 쉬운 이야기 아니에요? 예? 살림을 살면서 어떻게 말씀을 내가 육화시킬 것인가? 말씀을 통해서 살림을 통해서 육화시키고, 인간관계를 통해서 육화시키고, 예? 돈 쓰는 모습을 통해서 육화시키고, 일하는 모습을 통해서 육화시키고, 사람을 대하는 모습을 통해서 육화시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에요. 그럴 때 우리의 마음만 구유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삶 자체가 5년을 살든 10년을 살든 60년을 살든 70년, 80년, 90년, 100년을 살든 그 삶이라고 하는 그 삶 자체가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구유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음도 구유가 되고 우리의 삶도 주님을 모신 구유가 돼서 날마다 성탄을 체험하고 날마다 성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